선생님! 선생님이 저번 주에 매일 감정일기 쓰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내가 하루 이틀 쓰다가 말아버렸어. 뭐 다른 방법 없을까? 응? 좀 더 덜 귀찮은 거로다가. 그리고 어제 내가 우리 손녀딸 미술학원 끝나는 거 데리러 갔는데 <laughs> 글쎄 우리 손녀딸이 그림대회에서 1등을 했다고 상을 받아가지고 왔더라고. 어우, 진짜 누굴 닮아가지고.
아, 네.
<laughs> 아니 근데 선생님은 결혼하셨어요? 아니 우리 작은 아들이 너무 착한데 아직 장가를 못 가가지고 말이야. 아가씨, 어머 어떡해. 어머 선생님은 너무 예쁘고 직업도 괜찮고 너무 참한 것 같아. 내가 우리 작은 아들 사진 보여드릴까요? 어? 잠시만요. <laughs> 너무 신난다. 여기 우리 작은 아들. 선생님 잠시만요. <laughs> 영민 엄마, 나 지금 이야기 중이야. 나중. What? 어머, 정말 정은 아빠가 그랬어. 어머, 정은 엄마가 그랬다고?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내가 그 여자 우리 동네 이사 올 때부터 내가 이상하다고 했잖아.